장민호 결혼식에 전해진 행복의 축복, 마음으로 전하는 사랑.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 큰 전환점을 맞이하는 순간일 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그리고 팬들까지 모든 이들이 가장 진심 어린 축복을 전하는 날이기도 했다. 형형색색의 꽃으로 가득한 공간, 웃음소리와 이야기 소리가 가득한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그를 향한 축복의 말들이 마치 사랑의 선율처럼 울려 퍼졌다. 아침 일찍 예식이 시작되기 전부터 장민호의 절친한 친구들이 그와 함께 준비를 하며 곁을 지켰다. 그들은 은밀히 격려의 말을 전하고 새롭게 시작될 여정에서 늘 행복하길 기원했다. 누군가는 장난스럽게 이제 아내를 절대 화나게 하지 마라고 말했고, 또 누군가는 다정하게 두 사람 처음처럼 늘 사랑하길 바란다고 속삭였다. 짧든 길든 모든 말 속에는 그를 향한 애정과 행복을 빌어주는 마음이 담겨 있었다. 양가 가족들은 자부심이 가득한 눈빛으로 신랑 신부를 바라보며 진심 어린 축복을 전했다. 부모님은 아들에게 평생을 평온하게 살고 아내와 자녀를 아끼고 사랑하길 바란다고 말씀하셨다. 마을의 어르신들은 소박하지만 깊이 있는 축복을 건넸다. 두 사람 늘 한마음 한뜻으로 살고 좋은 소식이 빨리 오기를, 그리고 평생 손을 놓지 않기를 바란다는 말이었다. 오랜 세월 그의 길을 함께 지켜본 팬들도 수많은 편지, 메시지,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축복을 전했다. 그들은 단순히 그의 행복을 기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오랜 사랑과 응원의 마음을 함께 나누었다. 어떤 팬은 이렇게 적었다. 우리는 당신의 음악을 사랑하지만 오늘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 옆에서 웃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 더 행복합니다. 예식 도중 사회자는 몇몇 절친한 친구들을 무대 위로 불러 축복의 말을 전하게 했다. 웃음과 눈물이 섞인 그들의 이야기로 식장은 더없이 따뜻하고 가까운 분위기로 물들었다. 표현 방식은 달랐지만 모든 축복 속에는 장민호와 그의 아내가 평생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기를 바라는 한마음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아마도 그날 가장 특별한 축복은 신부가 직접 전한 한마디였을 것이다. 그것은 화려한 수식어가 담긴 말이 아니라 단 한 줄이었다. 우리 오늘처럼 평생 사랑하길. 그러나 그 짧은 문장은 장민호에게 세상 그 어떤 말보다 값지고 깊은 의미로 다가왔다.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그날 받은 축복들은 장민호의 마음속에 사랑의 씨앗처럼 자리 잡을 것이다. 그리고 그 씨앗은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자라며 언제나 그에게 가족, 친구, 그리고 팬들이 곁에서 행복을 빌어주고 있음을 상기시켜 줄 것이다.